스마트폰 디자인? 아, 뭐 그럴 수 있지. 태블릿 디자인? 아, 뭐 그럴 수 있지. 워치 디자인 비슷해진 거? 어... 콩나물 디자인? 와, 이건 좀... 안녕하세요, Techmong입니다. 이제 갤럭시 언팩이 한 일주일쯤 남았고 디자인도 다 유출이 됐어요. 벌써 실물을 직접 본 분도 많이 계실 거고 실물을 보셨다면 생각이 조금 달라질 수도 있겠지만 저는 지금 유출되어 있는 렌더링 이미지를 좀 봤을 때 좀 많이 놀랬습니다. 진짜 뺏겨도 너무 많이 뺏겼다는 말이 괜히 나오는 게 아닌 것 같아요. 물론 삼성 입장에서는 야, 우리는 뺏긴 게 아니야, 벤치마킹 몰라? 뺏긴 거랑은 다른 거야. 그럼 그럼 애플도 우리 거 얼마나 많이 뺏기 아니 아니 벤치마킹 하는데, 근데 다른 건 몰라도 콩나물 디자인을 요렇게까지 비슷하게 만들 줄은 뭐 몰랐습니다. 근데 현재까지 유출된 내용을 좀 살펴보다 보니까 디자인하고 별개로요, 이번 갤럭시 신제품에는 갤럭시 실사용자분들이 정말 원하는, 저도 진짜 많이 바래왔던 내용이 포함되어 있던데요. 그럼 지금부터 어떤 내용인지 한번 자세히 살펴볼게요. 가장 먼저 말씀드릴 건 갤럭시 버즈 쓰리 시리즈인데, 저희 디자인을 처음 딱 봤을 때 제일 먼저 든 생각은요, 어 이거 투명해서 안에 earbud가 들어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는 건 너무 좋다, 이렇게 약간 투명 earbud의 상징인 Nothing이 좀 떠오르기도 하던데요. 근데 이게 딱 위에만 투명이다 보니까 약간 이런 계란찜기 같은 생각도 좀 들고요. 그리고 이런 포인트 색상을 보면요, Nothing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레드 색상이랑 그레이, 레드 색상이나 블랙을 사용했다면 버즈 쓰리처럼 하늘색과 주황색을 사용하니까 약간 냉온수를 떠올리는 분들도 계신 것 같은데요. 어허, 설마 삼성이 그거 생각하고 이렇게 만들었을까요? 이게 프랑스 파리에서 열리는 자랑스러운 한국 기업이 이렇게 제품을 공개하는 거니까 태극 문양을, 여튼 이번 갤럭시 언팩에서 공개되는 제품들을 보면 이 냉온수, 아니 아니 <laughs> 태극 디자인이 좀 눈에 좀 띄네요. 근데 제 채널 보시는 분들은 제 성향 뭐 잘 아시겠지만 저는 디자인보다도 그 제품이 얼마나 성능이 좋냐, 기능이 얼마나 좋냐에 관심이 많은 사람이잖아요. 저 그런 의미에서 이번 버즈 쓰리랑 버즈 쓰리 프로는 굉장히 좀 기대가 많이 됩니다. 왜냐면 제가 예전에 어떤 기업의 이어폰 개발자분들한테 들은 게 좀 있거든요. 그 제품 디자인이 에어팟하고 굉장히 닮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디자인으로 만들면 따라했다는 소리를 피할 수 없을 것 같은데 왜 그렇게 만드셨어요? 라고 물어보니까 정말 수십 명의 엔지니어들이 머리를 싸매고 좀 토론을 해보니까 애플이 설계한 이 콩나물 디자인만한 게 없다는 결론이 나왔다고 합니다. 이게 진짜 통화 품질이나 노이즈 캔슬링 측면에서 굉장히 공학적으로 잘 설계된 디자인이라고 맘 같아서는 디자인 똑같이 만들고 싶었는데 특허 때문에 그거 피하느라 고생 좀 하셨다고 해요. 그래서 아, 애플이 진짜 대단하긴 하구나 라는 생각도 들고, 한편으로는 삼성에서도 이런 디자인으로 낸 데에는 이유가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긴 했거든요. 근데 이번 버즈 쓰리 시리즈가 요렇게까지 비슷한 디자인으로 나올 줄은 몰랐어요. 아, 삼성이 애플 까는 콩나물 광고 영상을 내린 이유가 혹시... 특히 이 오픈형 타입의 버즈 쓰리를 보니까 이래도 되나 할 정도예요. 근데 뭐 그런 특허나 그런 문제는 뭐 알아서 잘 해결하셨을 테고, 그 제품이 얼마나 성능이 좋게 나오는지, 소리가 어떻게 튜닝돼서 나오는지가 저에겐 훨씬 더 중요한 일이거든요. 근데 삼성이 튜닝한 이 버즈 투 프로의 소리를 한번 들어봤을 때 이 버즈 투 프로야말로 진짜 삼성의 사운드 튜닝이 물이 오를 대로 오른 정말 사운드 튜닝이 잘 된 제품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이번 버즈 쓰리랑 버즈 쓰리 프로는 소리에 대해서 또 노이즈 cancelling에 대해서 기대가 굉장히 많이 됩니다.
그럼 그 다음으로 살펴볼 제품은 갤럭시 워치 세븐 시리즈인데요. 이번 갤럭시 워치 세븐 시리즈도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냉온수, 아니 아니 그 태극 디자인 색상이 기본 스트랩에 이렇게 들어가 있다는 거, 그리고 예전에는 이렇게 홈 버튼에 레드 포인트 색상이 있었다면 이제는 이게 주황색으로 바뀐다는 점 외에는 뭐 눈에 띄는 점은 크게 없었거든요. 근데 워치 세븐 울트라 모델에서는요, 애플워치처럼 이렇게 사각형 프레임을 사용했고 그 안에 갤럭시 워치의 아이덴티티인 원형 디스플레이가 있는 요 디자인이요, 처음에는 굉장히 좀 못생기고 이상해 보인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아, 근데 이게요, 곳에 좀 레이징이 된 건지 아니면 실버 색상이 진짜 너무 잘 뽑혀서 그런 건지, 아니면은 워치 세븐이 전 벤츠 디자이너의 작품이라는 얘기를 제가 들어서 그런 건지 갑자기 제품이 좀 예뻐 보이고요. 이 워치 페이스 자체의 퀄리티도 굉장히 좀 세련됐다는 느낌도 들고요. 이 주황색의 포인트가 굉장히 스타일리시하다는 생각도 좀 들기도 해요. 아, 그래서 저처럼 좀 근본 없는 일개 유튜버가 디자인 평가하는 걸 믿으면 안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주황색 어디서 굉장히 많이 보던 거고, 아, 이 스트랩 디자인이랑 색상이요, 요 스트랩까지 꼭 저렇게 주황색으로 했었어야 됐나 라는 생각이 많이 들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이게 제 생각이 그렇다는 게 아니라 뭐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 반응을 좀 살펴봐도요, 삼성전자는 무슨 애플 제품의 테무 버전 만드는 곳이냐, 이제 교묘하게 노력하지도 않고 대놓고 뺏긴다는 등 좀 글로벌적으로 좀 험한 소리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지금은 이제 그 영상이 내려진 상태인데, 게다가 예전에 삼성이 애플워치 디자인을 조롱하는 광고 영상을 만들고 그래서 더 이런 평가가 나온 게 아닌가 라는 생각도 좀 들고요. 물론 이제 이렇게 테크 시장에서 서로의 제품을 보면서 벤치마킹하고 서로 견제하는 거는 어제 오늘 일이 아니긴 합니다. 뭐 최근에 애플이 아이패드 광고에서 창의성을 부순다고 욕을 먹으니까 삼성전자가 우리는 창의성을 부수지 않는다고 영상을 만드는 것도 그렇고, 예전부터 삼성은요 이런 식으로 애플을 조롱하는 여러 광고를 공식적으로 만들어 왔어요. 그럼 이제 애플은 또 안 그랬냐? 애플도 최근 애플 이벤트 공식 영상에서 갑자기 이렇게 천체 물리학자로 보이는 사람이 갤럭시의 구조를 파악하는 건 너무 힘들다라고 설명을 하니까 갤럭시는 별로 관심 없는데 얘기하면서 웃는 광고 영상을 만들기도 했어요. 그리고 최근 더블유더블유디씨에서 보여준 애플 기기의 신기능도요, 많은 분들이 안드로이드를 굉장히 많이 벤치마킹했다는 얘기를 하셨고, 반대로 갤럭시도요 디자인에 있어서 아이폰을 굉장히 많이 벤치마킹한 건 뭐 다 알고 있는 사실이죠. 근데 그런 광고나 기능 말고요, 소프트웨어 애니메이션이나 디자인, 그리고 하드웨어 디자인에 있어서는 지금 테크 시장에서 애플을 따라올 기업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갤럭시의 신제품 디자인이나 버즈 쓰리 시리즈, 그리고 워치 세븐의 디자인을 보면 특히 이제 갤럭시 팬분들은 좀 실망하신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은데요. 근데 최근 유출된 내용을 좀 보다 보니까 갤럭시 유저분들이라면 정말 좋아할 만한 워치 세븐에 대한 소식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성능이에요. 사실 갤럭시 워치는 애플워치랑 비교했을 때 좀 많이 버벅버벅거리고 늦게 반응하는 이런 것들이 좀 많이 아쉬웠거든요. 그리고 이거는 쓰면 쓸수록 좀 더 심해졌단 말이에요. 근데 이번 갤럭시 워치 세븐에 들어갈 걸로 예상되는 칩셋의 성능을 보니까요, 싱글 코어 성능이 무려 네 배 넘게 좋아졌다고 합니다. 야, 이게 공식 자료가 아닌 유출이다 보니까 백 퍼센트 신뢰할 수 없긴 한데 진짜 이대로만 나오면요, 워치 세븐은 드디어 좀 빠릿빠릿한 굉장히 성능 좋은 최초의 갤럭시 워치가 된다는 얘기인 거예요. 사실 갤럭시 워치 신제품이 나올 때마다 성능이 조금씩 좋아지고 뭐 최적화가 조금씩 조금씩 좋아지고 있다는 거 저도 느끼고 있었긴 한데, 이렇게 수치적으로 확 늘어나는 건 처음이라 아, 저 이번 갤럭시 워치 세븐 성능 기대 진짜 많이 되네요. 아, 제가 얼마 전까지만 해도 제가 워치 그냥 새로 나와도 이 갤럭시 핏 쓸 것 같아요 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성능이라면 얘기가 조금 다를 것 같습니다. 그럼 그 다음으로 말씀드릴 거는 갤럭시 폴드랑 플립인데, 이거는 뭐 예전에 말씀드린 거랑 비교해서 크게 달라진 루머들은 없어요. 특히 플립은 진짜 차이가 거의 없다시피 한데 굳이 꼭 짚자면 외부 카메라의 색상이 본체 색상을 좀 따라간다는 점, 그리고 스피커 홀 디자인이 바뀌었다 정도인데, 뭐 폴드도 외부도 커버 디스플레이도 좀 더 각지게 바뀌고 뭐 렌더링상 그런 건지 진짜 그런지는 좀 더 봐야겠지만 내부 디스플레이에 유디씨가 거의 보이지 않는 거 이런 거 보니까 확실히 플립보다는 폴드가 좀 더 많은 개선이 있을 걸로 보이긴 해요. 근데 지금까지 유출된 내용을 보다 보니까 블랙 색상이 안 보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시월쯤에 갤럭시 폴드 울트라라고 해서 좀 더 고급형 폴드가 출시될 거라는 루머도 좀 있는데, 그런 점에서 이번 갤럭시 언팩에서 나오는 폴드는 가격이 너무 많이 오른 거 아니야? 라는 비판이 좀 있긴 해요. 저도 사실 폴드급 정도 되는 이백만 원이 넘어가는 비싼 제품이 출시되는데 그것도 가격보다 전작이 훨씬 더 올려서 출시가 되는데 몇 달만 기다리면 조금 더 좋은 제품이 나올 수도 있다? 진짜 근데 시월 달에 그 제품이 나온다라면 이번 갤럭시 언팩에서 나오는 폴더블 스마트폰에 대한 관심은 좀 역대급으로 적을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불안감이 좀 들기도 해요. 왜 불안하냐면 제가 어차피 그거 다 제 돈 주고 살 거니까요. 중고 가격도 좀 걱정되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게 어떻게 나올지는 칠월 십일일 돼봐야 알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건 갤럭시 링인데요. 사실 이때쯤 되면 버즈나 워치, 폴드나 플립보다 저는 링이 더 핫하고 알려진 정보가 많을 거라 생각했는데 새로 나온 소식이 거의 없습니다. 게다가 제 입장에서는요, 제가 이 오우라 링을 좀 오래 차고 있으면서 쓰면 쓸수록 좀 갤럭시 링에 대한 기대가 줄어들고 있어요. 일단 갤럭시 링은 재질이 좀 다를 수도 있는데 일단 이 오우라 링 기준으로 보면 이런 모서리 부분이 좀 끓기는 게 제가 그렇게 험하게 쓰지도 않았는데 이런 것들이 티가 좀 많이 나고요. 뭐 웨이트 트레이닝이나 운동하려고 그러면 이거 차고 있으면 좀 하기 힘들다는 점, 그리고 최근에 제가 조금 살이 쪄가지고 손목 같은 경우에는 살이 찐다면 요 스트랩의 길이를 조절하면 되고 살 좀 찐다고 귓구멍의 크기가 변하는 건 아닌데, 근데 링 같은 경우에는요, 이 살찌니까 손가락이 두꺼워져 가지고 아, 얘 착용감이 굉장히 안 좋아졌습니다. 좀 착용하고 있으면 불편해요. 그리고 크기가 사람에 딱 맞춰서 나오다 보니까 이거는 중고로 팔 때도 굉장히 좀 쉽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해서 아, 갤럭시 링은 가격 자체도 좀 높은 편이고 매달 돈을 내야 될 수도 있다라는 얘기도 나오던데 아, 조금 걱정되는 부분이 많습니다. 근데 그래도요, 실제로 될지 안 될지는 봐야겠지만 오우라 링은요, 이걸 이용해서 뭐 스마트폰으로 음악을 재생하거나 사진을 촬영하거나 하는 그런 간단한 디바이스 조작은 안 되는데 갤럭시 링에선 그게 가능할 거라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별도로 이런 오우라 앱을 이용하지 않고도 삼성 헬스랑 다 통합돼서 나오는 갤럭시 링은 조금 얘보다 좀 더 나을 거라는 희망을 가지고 있긴 한데, 아, 그런 점에서 이제 조금 다이어트를 좀 미리 해야 될 것 같긴 하네요.
자, 그래서 제가 준비한 제품에 대한 내용은 여기까지인데요. 지금까지 유출된 정보랑 지난 갤럭시 언팩의 추이로 좀 살펴보면, 뭐 저 같은 일반인이 받을 수 있는 갤럭시 신제품을 좀 날짜별로 예측을 해보면요, 갤럭시 워치랑 버즈를 빠르면 언팩 다음 날부터 빨리 배송받을 수도 있을 것 같고, 폴드랑 플립이 그 다음, 그리고 갤럭시 링은 공개는 좀 먼저 하되 뭐 팔월쯤에 구입할 수 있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제 채널에서 칠월 십일부터 칠월 삼십일 사이에는 갤럭시 관련된 영상이 굉장히 많이 올라갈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아, 예전처럼 당일날 막 오후 두 시에 하이마트 가서 촬영하고 당일날 편집해가지고 밤 열 시에 올리고, 요거는 좀 쉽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렇게 하니까 영상 퀄리티도 좀 떨어지는 것 같고, 그게 좀 며칠 동안 반복되다 보니까 건강이 좀 많이 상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상세 리뷰는 좀 나중에 하고 첫인상 영상을 먼저 만들고 이후에 좀 상세 리뷰 영상을 만들까 생각도 하고 있는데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네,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 영상 괜찮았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Techmong이었습니다.